여보세요?
나 좀 도와줘.
지구를 구하는 일인가?
비, 비슷해. 부탁할게.
이 몸이 나설 차례군. 어... 음, 나를 왜 이곳으로 보냈지? 빌런이 나타날 상황을 대비해서 비밀리에 정보 수집과!
아 하나, 아바라 하나요.
암호인가? 전달받은 게 없는데. 어...
네?
아바바바바.
야, 다른 데 가자.
아, 이게 아닌가?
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.
평범한 손님인가?
어, 지갑을... 음...
<laughs> 별일 없었지.
웃맨! 평행우주에서 온 또 다른 읏맨! 당근 망치를 휘두르는 것이 특징! 필살기는 당근 당근 빌런 캡처! 당근 당근 빌런 캡처! 안 맞는 빌런은 읏맨?
어?